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요거 몰개인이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도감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요 명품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요런 명품을 또, 요건 블루오션이네요. 요거는 마릴린입니다. 요런 명품을 사기에는 자, 우리 구독자님들이 부담스럽죠. 그래서 무지를 한번 키워보면 또 어떨 때는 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, 그래도 다른 일반 아이들 키우는 것보다 명품 금무지를 키우면 또 희망을 품고 키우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명품 금무지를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94번입니다. 94번이고요. 요 아이는 립스틱 금무지인데요. 립스틱 요렇게 보시면 금이랑 수형은 똑같이 생겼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층수가 요렇게 높아서요. 자, 요렇게 적심해서 자구를 받아서 또 요런 금무지 아이들은 적심해서 보글보글 자구에서 금이 나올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. 요 자체보다는. 그래서 요 아이는 충분히 요 적심해서 지금 자구를 한번 받아볼 수 있는 립스틱 금무지고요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7.5cm입니다. 그냥 요 자체만으로도 요 아이는 예쁩니다. 요렇게 손톱도 굉장히 뾰족하네요. 요 아이랑 자, 요렇게 마리아금 예쁜 아이 6.5cm 해서 오늘 요렇게 2종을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95번이고요. 95번은 몰게인 금무지인데 요 아이는 몰게인 중에서도 아메스트로 금무지입니다. 약간 입장이 요렇게 각이 지고 널찍널찍하게 제가 오프닝에 보여드렸는데요. 자, 그 아이 자구고요. 자, 요렇게 무지인데도 포스가 남다른 요 아메스트로 금무지고요. 그리고 요 아이랑 같이 갈 아이는 요 마리아금 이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 보시면 5.5cm, 요 무지는 보시면 10cm입니다. 95번입니다. 96번이고요. 요건 도감마리아 금무지인데요. 와, 요 아이는 제가 희망을 갖고 키웠던 아이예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랫입장이고 오프닝에 보여준 그 도감마리아 금 자구인데요. 자, 여기 아래에도 여기 아랫입장에도 살짝 금 보이죠? 그래서 얘가 이제나 저제나 제가 금을 보여줄까 싶어서 매일매일 보면서 키웠던 요 도감 마리아 금무지이고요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 7cm입니다. 요거랑 요 마리아 금 요렇게 목련 예쁜 마리아 금 사이즈 7cm 해서 오늘 요렇게 2종으로 요 아이도 자, 예쁜 도감 마리아 금무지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보석 마리아 금무지고요. 요렇게 무지지만 반짝반짝 펄금이 와, 장난이 아닙니다. 명품 무지라 요렇게 자, 보석 마리아 금 무지고요. 사이즈는 8cm입니다. 8cm. 자, 그리고 요 아이랑 같이 갈 아이는 요 마리아 금. 자, 요 마리아 금도 이쁘네요. 자, 예쁜 아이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8cm입니다. 아, 얘는 손톱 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듦이 진짜 예쁜 아이 해서 요 2종입니다. 보석 마리아금 무지입니다. 98번이고요. 98번은 마릴린금 명품이죠. 마릴린금 무지입니다. 요렇게 큼지막한 요 마릴린금 무지 해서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9cm, 9cm 해서 요 아이도 이제 적심해서요. 자구를 한번 받아보시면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마릴린 금무지고요. 요 아이랑 같이 갈 아이는 요 예쁜 마리아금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8cm입니다. 해서 요렇게 2종으로 오늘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99번입니다. 99번은 로제 근무지고요. 요 로제 근무지인데 요 아이는 요렇게 금을 입장에서 발현을 자, 약하게 해주고 있는 아이. 자, 요런 아이 이제 적심하면 금이 나올 확률이 아주 높죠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가 7cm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요 마리아 금이랑 같이 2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6cm입니다. 자, 요렇게 로제 금무지. 얘는 금무지가 아니라 약한 금이네요. 약한 금. 100번입니다. 100번 요 아이는 안동먼디 금무지입니다. 요렇게 빨강빨강 손톱 끝이 요 빨강빨강 하면서 요렇게 있는 안동 먼디 금무지입니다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 6cm. 아, 무지인데도 요 포스가 정말 예쁜 아이네요. 그리고 요 아이랑 같이 갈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.
사이즈는 5cm. 와, 절화가 녹과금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요 아이 해서 안동먼디 금무지랑 엘크혼금이랑 해서 2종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 101번이고요. 101번은 오, 요 포스 요렇게 장난 아닌 요 아이는 루비 마리아금 무지입니다. 입성이 널찍널찍하게요. 와, 요렇게 속 입장 보시고 여기도 자, 요렇게 루비 마리아금 무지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11cm입니다. 요 아이랑 같이 갈 아이는 요렇게 예쁜 마리아금 사이즈 7cm입니다. 해서 이렇게 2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마릴린금이나 요런 몰개인 요거 루비 마리아금 요런 애들 키우면 좋겠지만, 자, 저렇게 무지 요 아이들 자고 무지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명품 금무지 올려드렸고요. 자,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